예, 이 정도는 돼야 야생화 단지지. 그죠? 아, 좋다. 보이시나요? 안녕하세요. 소소한나들이입니다. 예, 저 오늘은 그 촬영하기에 앞서서 요즘 제 영상에 대해서 뭐랄까 관심을 가져주신 분들이 많다고 해야 되나? 하여튼 그 전에는 영상 찍어 올리면 큰 반응들이 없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반응들이 좀 있어서 좀 재밌어요. 예, 응원해 주신 분도 있고 해서 뭐 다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어서 영상 앞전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온 곳은 인천 서구에 그 드림파크라고 야생화 공원이 있대요. 그래서 지금 거기 놀러 왔어요. 그래서 그럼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여기가 세타가 넓어서 어디서부터 어떻게 돌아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원래는 저 아시죠? 차 내려서 입구부터 막 돌았었거든요. 근데 일단은 가보겠습니다. 예. 여기 길도 있고 차는 안 다니는데 여기 이렇게 있네요. 저기 보이는 곳은 수생식물원이라고 써 있어요. 여기 길가에도 이런 꽃들이 있고, 야생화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예, 무슨 꽃인지는 잘 모르겠네요.
그래도 오늘 날씨가 참 선선해 가지고 날씨가 저를 도와줍니다. 이게 더워서 이거 어떻게 가나 좀 고민했는데 오늘 해도 하늘도 흐리고 바람도 산산하게 불어서 아주 좋아요. 그러면 저는 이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이 공원을, 여기가 원래 저기였대요. 그 매립장, 쓰레기 매립장이었다가 지금 공원으로 잘 조성이 돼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야생화인가? 무슨 숲속 공원? 비밀의 화원 같이 온 것 같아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드림파크는 인터넷에 보니까 4월부터 11월까지 아침 10시부터 17시까지, 예, 그렇게 운영이 되고요. 그리고 저긴 없어요. 여기 써있네. 붓꽃원. 네, 이렇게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꽃들이 이렇게 있어요. 일단 쭉 찍어 볼게요. 예, 꽃이 참 이름도 중요하긴 한데 <clears throat> 꽃을 가까이 찍고 싶은데 벌레 있을까봐 <laughs> 가까이 가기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용기를 내서 저는 여기도 뭐 그 특별한 행사처럼 일정 기간에만 문을 여는 데가 아니라서 그런지 그 사람이 이렇게 막 크게 붐비진 않네요. 그래서 그냥 편안하게 산책한다는 마음으로 그렇게 올 수 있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이게 뭐 종인 줄 알았더니 이것도 꽃이에요. 이런 거 가까이 갈 수 있지. <laughs> 참 좋습니다. 도심에 쪄들어 있다가 이런 자연 환경 접하면 너무 좋더라고요. 사람이 없어서 말도 편하게 할 수도 있고, 예. 근데 저 앞에 또 사람들이 계시네요. 또 그래도 용기 내서 해보겠습니다. 예. 또 발 앞에 꽃이 있네요. 아까 그 펜발에 있는 꽃 이름인데, 붓꽃, 붓꽃원? 노란 꽃. 여기는 천천히 걸어 다니는 것도 좋은데, 자전거 같은 거, 그 마차처럼 이렇게 그런 걸로 돌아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야, 여기는 또 호수 같은 게 있네요. 예. 역시 저는 물이 같이 있는 게 좋아요. 꼭 물을 안 만지더라도 이렇게 보는 것만으로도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딱 분위기가 밥 먹고 딱 산책하러 나오기 딱 좋은, 진짜 제 채널하고 딱 성격이 맞는 소소한나들이 딱 그 자체네요. 여기가 평지 조화원, 초화원. 아, 여기에도 여러 가지 꽃이 있네요. 계속 돌아보겠습니다. 저기 산부들기인가 봐요. 일반 비둘기하고 또 달라요. 산부들기. 그죠? 제 영상 찍으면서 참 새들 많이 보는 것 같아요. 그죠? 꼭 산이라서 그런 것 같진 않고.
이 길 참 이쁘네요. 나무 사이길. 그 어디죠? 남이섬 맞아. 남이섬 가면 거기도 이 비슷한 길이 있지 않나요? 인천의 남이섬. <laughs> 여기 뱀이 살고 있대요. 오, 조심해서 가야겠습니다. 산이 있어서 그런가 뱀이 뭐 이 사람 다니는 데까지 나올 일은 없겠지만 그래도 조심해서 다칠 건 없어 보입니다. 나리원. 여기부터 꽃들이 좀 많이 나오네요. 예. 아까는 마치 입구처럼, 예, 그랬는데 일단 한번 볼까요? 이 이름이 뭐지? 짜잔. 이쁘죠? 흰색 꽃. 이름은 모르겠지만 이쁩니다. 여기도 울긋불긋한 꽃. 이게 뭘까요? 장미 비슷하게 생겼는데 카네이션인가? 그죠? 카네이션 닮았죠? 그냥 뭐랄까 산길 가다가 이게 보는 꽃들? 여기는 장미 닮았네. 얘는 장미가 맞고, 그죠? <laughs> 안녕. 와, 마치 저 안에서 백설공주가 나올 법한 그런 자리. 계속해서 가보겠습니다. 요 나무가 곳곳에 숨어 있는데, 아니 심어 있는데 이름은 모르겠네. 좋네요.
제가 지금 잘 돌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야생화 단지라고 해서 꽃들 엄청 많을 줄 알았는데 꽃이 있긴 있는데 제 생각한 것만큼만 이렇게 확 그러질 않아서, 예, 조금 뭐라 그래, 예, 좀 개인적으로 조금 실망했어요. 근데 모르죠. 내가 지금 잘못 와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저기 보이는데 저쪽은 꽃들이 좀 많아 보이네요. 일단 가보겠습니다. 예, 저도 이쁘고 멋있는 거 많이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직까지는 그렇게 막 없었어요. 저쪽에 사람들이 좀 많네요. 꽃들도 많고 여기가 메인인가 봐요. 맞습니다. 여기가 시작이었네. 어? 아, 여기였네요. 지금까지 뭐 한 거야? 어쩐지, 예? 여기를 찾았었는데, 나 지금까지 뭐 했죠? 야, 보이십니까? 꽃 천지네요. 어우, 좋아, 좋아. 그래, 이 정도는 돼야 야생화 단지지. 그죠? 아, 좋다. 보이시나요? 꽃 이름은 몰라서 뭐라 말씀드리기는 어렵겠는데, 일단 보겠습니다. 이쪽에는 좀 <clears throat> 꽃들이 말라 있는데, 아, 제가 진입로를 잘못 들어왔네요. 절로 돌아올 게 아니라 일로 바로 왔어야 되는데, 안내판을 한번 보겠습니다.
현위치가 저기면은 제가 보이시는 주차장에서 점선돼 있는 부분을 걸어온 것 같아요. 거기까지. 예. 본격적으로 여기 제대로 한번 보겠습니다. 아시죠? 제가 이렇게 영상 찍으면서 떠들면 이렇게 힐끗힐끗 쳐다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이쁘다 이거. 어우, 그냥 그림이네요, 그림. 딱 이런 거 찍어서 액자에다 딱 걸어놨으면 딱 좋겠다 이거. 오, 꽃들이 어마어마합니다. 보세요. 그래, 이 정도 돼야 야생화단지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 멋있네. 어우, 꼭 들판 초원에 핀 꽃처럼. 예. 그렇습니다. 이 앞에 사람들이 좀 있어가지고 저는 좀 천천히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런 거는 여유를 가지고 가야 되는 게 맞죠. 꽃을 생각해서 더 이상은 안 들어가겠습니다. 예. 그죠? 서로 안전거리 유지하에 관람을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서로 지켜줄 거 지켜주고, 예, 한번 가보겠습니다. 분들이 아니면 제가 빨리 지나가겠습니다. 제가 좀 속도를 내서 가보겠습니다. 아, 그래도 다행이네. 아까 들어오면서 아니 무슨 야생화 단지라고 해놓고 꽃 저거밖에 없고 저게 무슨 야생화 단지냐 속으로 막 엄청 실망하고 있을 때 요게 이제 눈앞에 딱 보이는 거 있죠. 아, 이게 바로 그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 안 그랬습니까? 예, 입구 올 때 저 표지판을 봤는데도 생각보다 좀 깊게 있어서, 예, 그게 진짜 대박입니다. 대박. 말 그대로 대박.
이쁘죠? 저 끝까지 끝이 안 보여요. 와. 진짜 아무렇게나 막 딱 찍어서 액자 해놓고 집에다 딱 걸어놔도 아주 멋있을 것 같아요, 여기. 아우, 멋지다. 아까 안내판에 보니까는 어디는 뭐 어디는 뭐 이름 다 있던데 못 봤어요. <laughs> 그냥 저희들은 보고 즐겁거나 좋으면 그만 아닙니까? 그 이상 뭐가 중요하겠어요. 사람들이 저를 쳐다봐요. 어? 의식을 안 하고 싶어도 그러시니까 의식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어? 아, 이 꽃길이 끝이 없습니다. 끝이. 그 왜 꽃길만 걸으세요 이런 말 있지 않아요? 진짜 이 꽃길은, 예, 꽃길 옆으로 걸어야 됩니다. 그래야 이 이쁜 꽃 보존하면서, 예, 정말 그림입니다. 그림. 말 그대로 대박. 예, 아, 그래서 다행히 끝 무렵에 이런 예쁜 꽃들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예, 뭐 일로 나가면 나가는 길이라고 하시는데 저는 다시 뒤로 돌아갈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서구
단체로 한 내가 찍을게 그럼. 나 오늘 연습도 안 해갖고.
갑자기 겹쳐가지고 동선이, 예, 이게 거의 끝무렵이래요. 예, 단체 사진 찍기도 딱 좋고, 예, 여기 거의 끝이에요. 아주 끝까지 잘 찾아왔습니다. 예, 오늘은 서구, 인천 서구의 드림파크 야생화단지에 놀러 왔었습니다. 예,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좋은 곳 찾아갖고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쁜 꽃 보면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안녕.